착취 강심이라서 잘못된 거야. 기발 강심. 자, 착취가 잘못. 아니 씨! 왜? 아니 지금 새로운 아이디어가 떠올라가지고 바로 할락을 하는데 거기서 지금 티모를 하는 놈을 만나는 게 말이 되나? 아, 화난다. 콩콩이다. 참을 수가 없군. 용서할 수가 없군. 전력을 다한다. 콩콩이, 마순팔, 깨달음, 주문장렬, 계속 접근까지 들고 슬로우를 건 다음에 저 새끼를 죽여버리겠다라는 마음가짐으로. 뭐 답이 있나? 가야지.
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.
가자 불치야. 당겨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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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자, 막간 퀴즈. 티모는 여기서 튀어나올까요? 여기서 튀어나올까요? 아래, 위. 어디 있냐? 미니언들아. 아니, 미니언들 저 뭐야? 왜 안 봐? 아니, 앞을 봤다가 뒤를 봤다가 반복을 하는데? 뭐지? 운타라님 방송을 열심히 봤구나, 너. 운타라님 이런 건 안 알려줬을 거다. 빨리 갱 올 수도 있어요. 이런 거, 뭐 그런 거. <laughs> 졸라 지짐 당해야겠지? 자, 니도 맞아야겠지? 이번에 미니언들이 일을 하겠지? 한 대 더 맞을래? <laughs> 그래, 충물, 신발, 단검. 오케이, 운타라님 시청자. 하지만 타라짱은 나서스를 <laughs> 상대하는 영상을 올리지 않는걸. <laughs> 나서스도 별로 없고 그 동네에. <laughs> 죽어야겠구나. 타라짱이 알려주지 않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죠? <laughs> 타라짱은 나서스를 상대하는 영상을 올리지 않았는걸. 저는 그거 가겠습니다. 그거 증사. 증사 티모한테 걸고 AD 방어템을 가면 됨. 나머지가 다 AD라. 아프다 뭐. 어? 아니 타라짱 시청자가 아닌걸? 철거를 안 들다니. 타라짱 시청자가 사실은 아니었니? 미니언들아 도와줘. 미니언들아 나에게 힘을 줘.
왕, 아퍼, 아퍼, 아퍼. 우, 우! <laughs> 이거 좀 아픈데?
제압되어
이건 아픈걸? 그냥 궁켜야겠다. 이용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잘 가. <laughs> 잘 가라모. <laughs> 너무 흥분하지 말라모. 흥분하면 간다모. 반갑다모. 안녕하세요. 전 또 친구를 불렀어요. 우! <laughs> 개빡칠 것 같은데. 정글 두 번, 서포트 한 번. 빡쳐도 이해한다모. 반갑다모. 반갑다모. 아파. 살려줘. 1땡. 반갑다모. <laughs> 이것으로 딜교환은 잘 됐다모. 증사 때문에 코이츠 안 아픈 것. 코이츠 또 별 생각 없이 밀다가 볼리베어한테 혼나야 된다모. 반갑다모. 볼리베어가 맛집이라서 졸라 자주. 볼리베어도 이렇게까지 올 이유가 없는데, 뭐 올 때마다 그냥 한 5초 만에 죽으니까 맛집이네 이러면서 계속 옴. 그러니까요.
적이 학살 중입니다.
반갑다모.
제압되었습니다.
<laughs> 반갑다모. <laughs> 피가 안 달지. 뭐 좀 이상하지. 마저도 없는데 이 새끼 왜 안 죽지 싶지. <laughs> 반갑다모. 그것이 증사이니까. 끄덕. 띠용.
탑을 파괴했습니다.
안녕. 뭐 있냐? 옆에 뭐 있어? 내가 이길 텐데. 반갑다모. <laughs> 아, 살았다모. 지금부터는 근데 티모 부담 없음. 이제는 내가 죽어도 손해가 아니니까 죽어도 된다 라는 생각. 뭐야? 뭐 하세요? 뭐 하세요? 진짜 뭐 하세요? 깔아놓은 거 있어요? 벌써? 어. 아, 뭐야, 사람들 왜 이렇게 많아? 큰일 났네. 저런!
반갑다무. 저거 죽이는데 근데 유차를 쓰는 게 맞을까? 수지타산이 안 맞는데. 선생님한테 그런 건 안 쓰는 게 맞지 싶다. 그죠? 혹시 빠지셨나요 그냥? 여기 있네. <laughs> 여기 있네. 그래, 여기 계시네. 뜨뜻하다, 그자. <laughs> 아, 뜨뜻하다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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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야, 이런 기회가 언제 옵니까? 티모를 하려고 그랬는데 티모를 뺏겨가지고 나서스를 한 다음에 나서스로 복수를 하는 이런 그림이 언제 나옵니까? 까비. 까비. 어쩌라고. 어쩌라고가 아닌걸? 좀 아픈걸? <laughs> 이거 좀 아픈걸? 자. 반갑다무. 반갑다무. 여기까지. 난 여기까지. 가자, 우리. 저거 막으러. 역전의 용사 아지르 나서스. 가자. 3, 2, 1, 땡. 반갑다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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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니콘 잡고 가자. 니콘 잡고. 죽여버려. <laughs> 오케이, 좋았어, 먹자. <laughs> 마방은 안 가냐고요? 티모가 아직도 1.5코어군요. 가야 돼? 저 가야 돼요? 안 가도 될 것 같은데? 안 가도 되네. <laughs> 사이드입니다. 팔 짧은 티모. 티모, 반갑다무. 하나 더 밀래 우리? 하나 더 밀자. 반갑다무. 반갑다무. <laughs> 반갑다무.
안녕하세요.
아, 여기까지네 반가. 이제 마저를 하나 올리긴 해야겠어요. 스테락 갈라 그랬는데 맞아보니까 생각이 좀 바뀌었어. 대신 작쇼. 싸워라 백도어. 백도어로 갑니다. 잠깐, 사람부터 죽이자. 반갑다무. 일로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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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 <laughs> 감사합니다. <laughs> 와주셨군요.
뭐죠? 뭐죠? 선생님? 어디까지 나오시는 거죠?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저런. 슬로우. 뻑. 와, 근데 이거 진짜 딜이 좀 나온다. 딜. 요요요요요요요요. <laughs> 까비. 꽝. 뭐야, 왜 죽었어? 이러면, 그냥 깨면 되는데. <laughs> 쉣. 우리 편 전부 다 그냥 뇌절맨들. 다들 그냥 편안하게 뇌절하네. 얘들아, 우리 먹자, 이거. 아, 반갑다무. <laughs> 아, 진짜 티모였어? 뭐야? 아니? 아, 바로 먹을 줄 알았는데. 무지. 제 선생님 사망. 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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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웡. 한타를 별로 안 했는데 티모가 맞아준 딜량이 상당하다. 자, 그러면 이제 우리가 기발 강심을 할 시간이 왔습니다.